안녕하세요, 문쌤입니다. 자, 요즘 많이 힘드시죠? 저도 굉장히 힘든데요. 자, 이런 날들이 꼭 몇 년에 한 번씩 오더라고요. 자, 이럴 때일수록 저희들은요, 뭐 1, 2, 1B 하지 마시고 과거 그 선인들이 굉장히 현인들이죠. 현인들이 어떻게 투자를 해왔는지 이런 책도 한번 좀 읽어보면서 그런 뭐 여유를 좀 가져보시라고 해서요. 저는 오늘은 그 앙드레 코스톨라니, 네, 이분을 그 책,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뤄라, 이런 내용을 갖고 왔는데요. 이분이 그 헝가리에서 태어나셨는데 93세에 돌아가셨는데요. 엄청난 부자이셨대요. 예, 유럽 시장에서 주식 투자의 대가라고 그 말씀을 하시는데요. 자, 그분의 그 책 중에서요, 이런 부분이 있습니다. 단기간에 부자가 되는 세 가지 방법이 있다. 첫 번째는 부유한 배우자를 만나라. 두 번째는 유망한 사업 아이템을 가져라. 세 번째는 주식 투자를 해라. 뭐 저희들이 할 수 있는 부분은 뭐 1번, 2번이야 쉽게 되는 게 아니고요. 네, 주식 투자를 한다. 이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자, 그래서 이분의 그 말씀을 한번 좀 들어보시면요. 자, 투자의 뒤편에는 항상 미덕과 약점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인간이 서 있습니다. 어느 시대나 증권 분석가들은 시장이 점점 불투명해진다고 말한다. 그러나 이것은 완전히 틀린 말이다. 증권 시장은 과거 어느 때고 항상 불투명했다. 그렇지 않았다면 그것은 증권시장이 아닐 것이다. 즉, 증권시장은 혼돈 속의 혼돈이다. 자, 이 주식시장은 언제나 혼돈이고 그리고 누구도 예측을 할 수 없고, 그래서 저도 가끔 얘기하잖아요. 귀신도 모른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서 이 그림 보신 적 있으시죠? 자, 이게 이 코스톨라니 선생님이 경제와 그 주식시장을 비교한 내용이에요. 자, 이 주인이 경제입니다. 그리고 강아지가 주식시장입니다. 자, 제가 읽어드려 볼게요. 자, 주인이 개를 데리고 산책할 때 주인보다 앞서 달려나가다가 주인을 되돌아본다. 그리고 나서 다시 앞으로 달려가다 자기가 주인보다 많이 달려온 걸 보곤 다시 주인에게 돌아간다. 그렇게 둘은 산책을 하면서 같은 목표에 도달하게 된다. 이때 주인은 경제이고 개는 증권시장이다. 경제는 지속적으로 발전하지만 한 걸음 두 걸음 멈추기도 하고 뒷걸음치기도 한다. 그러나 그 사이에 증권시장은 100번도 더 앞으로 뒤로 전진 후진을 하게 된다. 자, 경제가 지금 굉장히 안 좋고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굉장히 힘들잖아요. 자, 그러면서 지금 무슨 엄청난 폭락이 올 것 같고 그렇지만 이거 역시도 과거에 돌아왔던 그런 방법이라 이겁니다. 자, 경제가 두 번, 세 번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그 주식시장은 이 강아지는요, 100번, 200번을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한다 이겁니다. 자, 그래서 크게 뇌압부동하지 말아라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면서요, 자, 이 분이 말씀하시기는 증권시장에 뛰어드는 사람은 부화뇌동파, 즉 주변의 분위기에 따라 움직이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리고 소신파, 네, 장기적으로 보면 결국엔 소신파가 승자이다 이겁니다. 이유는 그 부화뇌동하는 사람들 덕택에 소신파들은 항상 돈을 벌게 돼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분이 승리를 위한 요소에는요, 그 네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요. 자, 저는 거기서요, 딱 두 개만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돈이라는 부분입니다. 자, 돈이 있어야 된다는 건데요. 자, 이 돈이 재산이 많고 적음으로 결정되는 게 아니라 돈이란 온전히 자기의 돈으로 가지고 있을 때, 그리고 부채가 없을 때 돈이 있다는 것이다, 이 얘기입니다. 즉, 누구나 예상할 수 없는 일이 이 증권시장에서는 생긴다는 거죠. 그러므로 자기 돈이 아니라면 100% 패배를 하게 된다 이겁니다. 자, 여러분 절대 신용, 미수 이런 거로 투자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자신의 돈이더라도요, 1년, 2년 후에 제 전셋값을 써야 될 돈을 주식시장에다가 집어넣어버리면 안 되겠죠. 100% 자신의 여윳돈, 앞으로 2년, 3년, 5년까지도요, 없어도 되는 돈으로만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두 번째가 요 인내입니다. 자, 이 인내 부분에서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증권시장에서는 머리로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엉덩이로 번다. 투자해서 얻은 돈의 대부분은 고통의 대가로 받은 돈, 즉 고통의 결과이다. 자, 그러시면서 자, 우리가 2 곱하기 2는 4잖아요. 그렇지만 투자에서는 2 곱하기 2는 5-1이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물론 뭐 6-2도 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5라는 부분, 결론은 4가 맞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그 5라는 부분이 결과가 나와버린다는 거예요. 과정 중에. 즉, 예를 들어 엔지니어가 다리를 건설할 때 무조건 2 곱하기 2는 4가 나와야 됩니다. 그렇지만 이 증권시장은요, 4라는 정확한 계산이 아니라 결론은 4가 맞지만 그 중간의 과정에는 5 혹은 6이라는 어떤 기타의 상황들이 생겨난다는 거죠. 그렇지만 결국엔 그것을 이겨내고 인내를 하면 결국엔 4라는 원점으로 돌아온다는 거죠. 즉, 결국엔 4라는 논리가 맞으니까 나는 결론은 맞았네 라고 생각은 하지만 중간에 이 5라는 것, 6이라는 부분을 예측을 못한 사람들은요, 돈을 벌 수가 없다는 거죠. 결국엔 결론만 맞고 돈은 잃을 수가 밖에 없다, 이 설명인 것 같습니다. 미국의 그 1929년도에 그 경제공황 시절을 다 겪은 분이에요. 자, 그러면서 이분이 그 숫자로 어떤 재밌는 말씀을 하셨던데요. 자, 첫 번째 내용은 뭐냐면요, 그 월스트리트를 누비던 그 캐딜락 아시죠? 그 고급 자동차인 캐딜락을 타고 다니던 그 투자자들이 13만 명 정도네요. 네, 13만 명 정도의 투자자들이 걸어 다녀야만 했다 이겁니다. 네, 경제공황 이후에는. 자, 그리고 두 번째 참 재밌는 부분입니다.
애인을 부양할 수 없는, 더 이상 애인에게 뭐 돈도 줘야 되고 맛있는 음식도 사주고 옷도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즉 그 애인을 부양할 능력이 없는 17만 명의 그 유부남들이 조강지처에게 돌아가야만 했다. 이런 내용이네요. 자, 세 번째고요. 이제는 캐딜락을 못하니까 지하철을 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지하철을 타려면 그 당시에 5센트짜리의 동전이 있어야 된답니다. 그래서 그 5센트짜리 동전을 1억 1천만 개를 다시 찍어내야만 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제의 백만장자가 오늘은 길거리에서 사과를 팔게 되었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그런 그 과거에도 이런 시절이 있었는데요. 그러면서 나중에 32년도에요. 1932년도에 루즈벨트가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그러면서 뉴딜 정책을 펼친 이후에요. 금융, 경제, 사회 개혁이 이루어지면서 재빠르게 폭락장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역사가 있었다라는 얘기를 말씀하시네요. 성공 전략은 뭐냐 이겁니다. 네, 남들과 반대로 하는 거다 이겁니다. 자, 그러면서 소심파라면 과대 하락 국면에서는 매수하고 가격이 더 떨어져도 동요하지 말아야 이겁니다. 대중매체나 전문가들이 매도하라고 할 때 경험이 적은 투자자들이 여론을 반하는 것은 쉽지가 않다. 이론에 냉정하다 못해 냉소적이라야 한다. 그래서 결국은 성공하는 사람은 소수일 수밖에 없다. 난 알아. 하지만 다른 사람들은 모두 어리석어 라고 자신 있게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자, 자기 돈을 가지고 우량주에 투자해라. 그리고 수면제를 먹고 한 몇 년간 푹 자버려라. 깨어나는 순간 기쁘고도 경이로운 순간을 체험할 것이다. 이겁니다. 자, 이 증권시장이라는 정글에 들어오고 나면 얽히고 설킨 그 나무 줄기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나무 줄기에 발이 걸리게 마련이다. 그래서 오늘 뉴스, 내일 뉴스 이런 모든 뉴스에 이겨낼 자신이 없으니까 정말 좋은 우량주에 투자를 하고 그리고 수면제를 먹고 그리고 아예 덮어두라 이겁니다. 예, 저희들이 벽장 속에다가 좋은 주식을 사놓고 닫아버려라 이겁니다. 그리고 텔레비전을 팔아버리고 인터넷을 끊으라 이런 내용입니다. 자, 이 돈 뜨겁게 사랑하고 차갑게 다루어라 이 부분에서요. 여러분, 남들과 반대로 해야 된답니다. 너무 많이 빠졌다 싶으면요, 매수를 하고 더 떨어지더라도 동요하지 말고 참아내라 이겁니다. 자, 좋은 주식을 내 돈으로, 알았죠? 남는 여유 돈으로 샀다면요, 결코 이거는 손해보는 짓이 아니다 이겁니다. 자, 오늘 하루도요 힘내시고요. 오늘 주가가 많이 빠지고 있는데요. 자, 힘내시고요. 자, 하루 즐겁고 그리고 건강한 하루가 최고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